안녕하세요. <laughs> 원피스 런인 한강, 네, 거기에 지금 다녀왔는데요. 거기서만 볼 수 있는, 네, 한정판 제품들을 음, 개봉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가지고 왔는데 지금 이렇게 세 개고요, 총. 이게 지금 한강에서 음, 일어나는 그 행사였어서 그런지 이게 우리나라 대교래요, 대교. 음, 그래서 지금 보면 여기 물 내려가는 거 보니까 반포대교, 그다음에 올림픽대교, 양화대교 이렇게 해서 저희 이제 대교를 어, 떠서 지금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 개의 캐릭터씩 있는데 이게 무드등이에요. 그래서 한번 하나씩 네, 개봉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요거, 요거부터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짜자잔. 어, 어, 슈. 와우. 바로 떡하니 이렇게 피규어들이 나오고 있는데 피규어들 말고는 이렇게 대교가 있어요. 너무 가깝나? 음, 이거는 이렇게 해서 종이로 이렇게 안 부러지게끔 한 것 같아요. 짠 해서 이거를 쑥 빼야지. 샥 해서 여기 있는 이 세 개의 피규어들을 빼야 돼요. 자, 좀 아래로 내릴까요? 그쵸? <laughs> 그러면요. 자, 이거 뜯어볼게요. 아, 가위를 가져왔어야 되는데 제가 가위를 안 가져와서 그냥 손으로 막 뜯겠습니다. 짜잔! 이거는 뭐 어디다가 꽂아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제 저 그림처럼 가운데 루피를 꽂아봤습니다. 나머지도 한번 계속 꽂아볼게요. 자, 아이고, 뒤에가 빠졌어요. 음. 머리 부분이 이렇게네 하고 밑에를 꽂고 이렇게. 그 다음에 슉 이렇게 해서 뜯었어요. 여기를 꽂아야죠. 세 개? 오케이. 자, 어떤가요? 괜찮은가요? 올림픽대교 써있죠? 여기 보면 올림픽대교라고 써있습니다. 자, 아이들의 자, 표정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위에도 불이 들어오고요. 밑에도 불이 들어와서 이게 무드등이에요. 밑에 하단을 딱 볼게요. 이게 버튼이고 여기 배터리를 넣을 수 있습니다. 지금 처음, 어? 배터리가 들어있네요. 아하, 배터리 들어있어요. 자, 켜볼까요? 어떠세요? 어, 이거 괜찮은가요? 자, 그럼 나머지도 한번 뜯어볼게요. 자, 조용히 빨리 돌리기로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거를 지금 뜯었어요. 두 번째 거 뜯어서 지금 모두 조립이 완료됐는데요. 자, 어떠신지, 자, 피규어 먼저 자, 한 명씩 보여드릴게요. 표정들 한번 보시고요. 자, 이거는 양화대교라고 써 있습니다. 양화대교를 한번 떠서 뒷 라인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짠! 일단 불은 똑같이 위와 아래에 불이 들어오고요. 밑에 저 켜볼게요. 자, 멀리 띵! 와, 불이 들어왔습니다. 짜잔! 자, 나중에 한꺼번에 다시 켜기로 하고, 자, 모두 뒤로. <laughs> 가, 마지막 뜯어보겠습니다. 자, 짜잔! 자, 반포대교 여기 보이시죠? 반포대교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짜잔! 반포대교는 뭔가 다르죠? 역시 물이 나오고 있어야 <laughs> 딱 되고요. 자, 피규어들을 한번 보시고요. 자, 아이고, 제가 카메라를 건드렸네요. <laughs> 그 다음에 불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아, 손을 깊숙이 넣어서 켜야겠네요. 자, 뒤로 보여서 짠! 와, 반포대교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laughs> 물속에서, 네, 반포대교에서도 보면 이게 불이 계속 바뀌잖아요. 그거 똑같이 이게 레인보우 컬러인 것 같아요. 지금 빨, 초록, 파랑, 어, 노랑, 연두색 다 들어오는 것 같은데 이렇게 다양하게 색이 계속 바뀌어요. 다른 거는 여기와 이 위에만 불이 들어오는 거 하면 반포대교는 여기도 불이 들어온다는 거. 자, 짠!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붙여놓으니까 어, 어떤가요?
짠! 아, 모두 피규어도 되게 묵직하고요. 생각보다 괜찮아요. 그리고 이거는 다른 피규어를 갖다가 여기다 꽂아도 솔직히 되게 괜찮을 것 같거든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원하는 피규어를 여기다가 세팅을 해둬도 음, 무드등으로 사용했을 때 되게 장식도 괜찮을 것 같고 인테리어 효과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세트 삼 종 세트인데요. 자, 이거는 지금 뭐 따로 구매하는 게 아니라, 어, 이번에 이천십구 년 원피스 런인 한, 한강 이 행사에서만 지금 우선 판매가 됐던 거라 나중에 판매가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우선은 저는 거기 가서, 어, 따로 패키지가 아닌 직접 가서 구매를 했고요. 구매는 우선은, 어, 한 개당 오만 원이라고 하는데 가격은 좀 비싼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땐 가격이 좀 비쌉니다. <laughs> 근데 저희가 갔을 때 할인 행사를 하고 있어서 한 개에 오만 원이 아니라 삼 종 세트에 오만 오천 원에 이용, 구입을 할 수가 있어서 세 가지를 모두 구입을 해봤습니다. 자, 이상으로, 어, 저희 지금 <laughs> 원피스 덕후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네, 피규어 소개를, 음, 이상 마치겠습니다. 개봉기 끝! 안녕!